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이천십구 국민과의 대화를 한다면서 티비쇼를 벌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엠비씨가 주관했습니다. 그리고 배철수가 사회를 봤습니다. 국민이 물으면 진솔하게 답변한다. 과연 그렇게 됐습니까? 박찬종 전 의원은 국민과의 대화 짜고 쳤다, 이렇게 혹평을 내는 것입니다. 지지자들만 모인 국민과의 대화 안 된다, 이런 취지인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탁현민, 탁현민은 누굽니까? 바로 문재인 측 사람 아닙니까? 탁현민도 국민과의 대화가 아닌 팬미팅 같았다, 이런 쓴소리를 한 것입니다. 자기 측 사람으로부터도 이런 혹평을 받은 것입니다. 문재인이 방청객과 마주 앉았습니다. 중앙에는 대형 티비 스크린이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휠체어에 앉아있는 한 사람, 코에 무엇인가를 꼽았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환자처럼 보입니다. 호흡기를 코에 꼽는 사경을 헤매는 그런 중환자입니다. 그런 분이 왜 방청객에 있을까요? 이것은 여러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 여러 부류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정책에 반영하는 여론정책을 펴고 있다. 이런 것을 국민에게 보여주는 일종의 여론 조작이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발된 삼백 명 가운데 열일곱 명이 발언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열일곱 명 가운데 네 명 내지 다섯 명이 이미 문재인을 만난 그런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 등장한 사람이 아이를 잃은 부모가 등장했습니다. 슬픈 분위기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고려인과 조선족을 가르치고 있다는 다문화 학교 교사가 등장했습니다. 이어 등장한 사람이 무함마드 사킴 씨. 이 사람은 파키스탄 사람입니다. 부부가 함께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분 역시 범상치가 않습니다. 이전에 언론에 노출이 됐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어서 한 고교생이 등장했습니다. 뭐 군대 가기 싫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어서 등장한 사람, 지난 칠월에 이미 문재인을 만났다고 말하는 소상공인 대표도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분 역시 여러 가지 위촉장도 받고 문재인과 이미 악수를 한 적이 있는 그런 분입니다. 사진으로서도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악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위촉장을 들고 있습니다.
이어 등장한 사람이 누굽니까? 오십 대 대학생입니다. 역시 흔치 않는 케이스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오십 대 대학생 흔치가 않죠. 이어서 등장한 한 여성분, 마음속으로 문재인을 지지한다, 이런 표현을 한 그런 여성분입니다. 또 한 워킹맘. 그러니 이번에 등장한 사람들은 다 문재인 지지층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여기에 등장한 한 일용직 노동자, 이분도 범상치가 않습니다. 이미 언론에 보도된 그런 분입니다. 인력시장 일용직 노동자지만 범상치가 않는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개성공단 관계자 한 분도 등장했습니다. 이분 역시 여러 차례 정치인들과 같이 여러 협약식이라든지 이런 상황에서 등장됐던 분입니다. 그리고 한 탈북인이 나타납니다. 요즘 탈북 문제, 한 탈북 선언의 송환 문제가 굉장히 이슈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교착되는 남북 관계가 걱정이라고 말하는 워킹맘이 있었습니다. 또 이분 치킨점 사장입니다. 그런데 보통 사장이 아닙니다. 평양에 벌써 치킨점을 개설한 그런 분입니다. 그러니 모두 특출하고 아주 비범한 이런 사람들이 이번에 발언권을 얻었다 이 말입니다. 이 밖에 한 여중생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등장한 사람, 이십 대 성소수자. 이건 역시 흔치 않는 그런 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장한 사람이 제주도 분입니다. 공항 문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방청객에 중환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얼마나 흔치 않은 그런 일입니까? 그리고 방청객 가운데는 노란 리본을 단 사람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평범하지 않는 그런 분들의 집합체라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